이게 무슨 맛이야? 카카오를 먹어볼게요. <laughs> 진짜 맛있는데요? 많이 달지 않고 초코 맛도 풍부하게 나고 크기가 작아서 이렇게 일하다가 한 입에 쏙 먹기 좋겠네요. <laughs>
그냥 초코칩 쿠키 같아요. 맛있는데? 퍽퍽하긴 한데 근데 다이어트 식품이니까 이 정도면 뭐 만족?
맛있다. <laughs> 이건 진짜 맛있다. <laughs> 먹을만해. 엄청 달지도 않고 단백질이 55%가 들어있어요. 탄수화물 엄청 조금 들어있고 6%? 어우야, 이거는 이렇게 생겼네. 그 나나콘에서 단맛이 없어진 그 맛.
이건 ASMR 찍어야 될 것 같은데. ASMR. 쌀과자 먹는 느낌? 단맛은 없어서 아, 진짜 건강한 칩이구나 라는 느낌이 들고요.
얘가 더 맛있다. <laughs> 약간 이거 콩 맛인 것 같은데 살짝 짭조름? 그냥 진짜 그냥 막 집어 먹을 것 같은데 맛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맛이 없다 이거.
베베? 베베인데 단맛이 있는 듯 없는 듯 살짝 들어갔어요. 아, 여기에 딸기잼을 발라 먹고 싶네요. 비스킷 같은 느낌이라 평소에 이렇게 먹다가 조금 더 단 거를 먹고 싶다 싶을 때 이 딸기잼을 발라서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